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십계명을 통한 성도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주십니다. 이 열 가지 계명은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것이지만 지금 우리에게도 너무나 중요하게 여겨지는 십계명, 열 가지 계명입니다. 모든 성경에는 이 앞장이나 혹은 뒷장에 이 십계명이 기록되어 있죠. 그만큼 우리에게는 아주 성경에 또 신앙의 기본이 되는 명령들이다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십계명의 말씀으로 이 새벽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기 원합니다. 두 가지 내용을 나눕니다. 첫 번째로는요, 잘 지키고 있는가, 기본을 잘 지키고 있는가 한번 돌아보기 원해요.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아주 기초적으로 그리고 근간이 되는 계명으로 열 가지를 주셨는데 우리는 이것을 그저 좀 부담스러운, 외우기 어려운, 아니면 나랑은 별로 그렇게 깊이 관여되어 있지 않은 그러한 말씀으로 본문을 보고 있지는 않은지, 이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기본이라는 사실을요, 우리는 무엇보다 잘 알아야 합니다. 기초가 언제나 그렇듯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신앙생활에서도 이 기초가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하나님과의 관계의 네 가지 계명, 또 인간들 사이에 여섯 가지 계명, 그렇게 열 가지 계명으로 우리에게 나누어 주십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는가, 우상을 만들지 않고 있는가, 그런 것들과 관계를 어떻게 하고 있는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가까운 이웃과의 관계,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관계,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하고 있는가 점검할 수 있는 계명이 바로 십계명이죠.
나의 신앙생활의 기초는 어떻게 잘 세워지고 있는가? 오늘 이 새벽 십계명의 말씀을 다시 한번 차근히 읽어보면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 신앙의 기본을 잘 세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요. 이 기본의 말씀은 아주 간략하게 요약될 수 있는데요. 그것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십계명의 내용을 아주 간략하게 요약할 때 쓰는 표현이죠. 우리가 십자가로 표현한다고 하잖아요. 십자가의 위아래는 하나님과 우리를 연결하는 그 관계, 하나님 사랑이고, 십자가의 가로선은 이웃과 이웃 간의 관계를 떠올리게 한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살아가는 성도님들, 하나님 사랑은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과 기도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말씀 따라 살아가고 있습니까? 삶의 순간순간 하나님을 떠올리고 계십니까? 아름다운 자연을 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계십니까? 주변 사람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아름다운 사람들이다 감사로 여기고 있습니까? 또 그들을 이웃을 사랑으로 대하고 있습니까? 사람들과 이야기할 때, 또 이런저런 일을 진행할 때 그들을 정말 사랑으로 대하고 있습니까? 그들을 나보다 더 나은 사람, 나보다 더 귀한 사람으로 여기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계명을 잘 지키라 말씀하시죠. 그리고 오늘 육 절처럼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하나님은 분명히 십계명을 통하여서 이것이 은혜의 창구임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때에 그 하나님의 백성된 자가 이 계명을 따라 지키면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다라고 하신 아주 굳건한 약속이죠. 우리는 십계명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더 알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더 경험하게 됩니다. 또 그것을 실제적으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얼마나 은혜로 이끌어 주시는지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우리가 이 십계명을 더 잘 아는 것이고 그것을 온전하게 삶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이것을 잘 가슴에 새기면서 하나님 오늘도 두 관계 모두 다 승리하도록 나의 삶을 이끌어 주옵소서 기도하며 신앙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세요.